짜잔! 여러분, 비주입니다. 여기는 지금 소담동 공원인데요. 이렇게 경치도 좋고 풍경도 좋은데 저는 지금 조금 피곤합니다. 왜냐하면요, 어제 소담 미니 연합체육대회가 있었거든요. 궁금하시죠? 분위기 진짜 좋지 않나요? 귀염뽀짝 유치원, 초등 동생들부터 멋진 중등, 고등 친구 언니 오빠들까지 함께 뛰고 달리니까 완전 신이 났지 뭐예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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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담마을 한 번만 자랑해주세요.
아, 이게 뭐야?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소담 교육마을은 함께하는 행사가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체육대회는 세종 이음형 미래학교 행사인데요. 이음형 세종 미래학교란 가까이 위치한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학교급을 넘어 교육활동을 함께 기획하고 실천하는 미래학교의 한 유형으로 소담동에서 아주 멋지게 실천하고 있답니다.
아, 뭐야, 잘하실 거면서 선생님.
아, 비주도 그만하고 빨리 게임에 참여합시다.
그럼요, 제가 없으면 이 게임이 이길 수가 없죠. 그럼 여러분, 저는 체육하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또 체육대회 이런 거에 정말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했더니 지금 완전 피곤해요. 그래도 우리 힘내서 등교해야겠죠? 오늘은 학교에서 학생의 날 기념 홍보 활동이 있는 날인데요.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프로젝트예요. 학교에서 만들어주는 행사도 좋지만 소담동 학교들은 우리가 직접 기획하고 고민할 기회를 많이 주셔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유초중고가 교육활동을 함께 기획하고 운영하니 서로 나누고 배우고 성장하고 참 든든하답니다. 저 지금도 아이디어가 막 샘솟고 있다니까요. 이대로 가면은 저 미래에 진짜 훌륭한 사람 될 것 같아요. 여보세요?
너 어디야? 왜 안 와?
어? 지금 시간? 헉, 야, 늦었다.
너 또 브이로그 찍고 있지? 빨리 와라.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금방 갈게. 미안해. 많이 기다렸어?
늦게 왔어.
아, 미안해, 미안해.
저희가 요즘 등굣길 플로깅을 하고 있거든요. 이 아이디어 정희가 먼저 낸 거거든요. 소개해봐.
아, 원래 소담마을에 플로깅이 있었는데요. 따로 시간 내기보다 30분 일찍 등교하면서 플로깅하면 운동도 하고 지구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아이디어를 냈죠.
여러분, 진짜 멋진 아이디어 아니에요? 우리 이거 선생님한테 처음 말씀드렸을 때 기억나?
완전 생생하지.
와, 얘들아 진짜 좋은 생각이다. 선생님은 항상 너희들을 응원해. 그리고 우리 소담 마을이 지금도 좋지만 미래에도 모두가 건강한 삶을 향유하고 스스로 자신의 진로 설계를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미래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지 않니? 소담 마을 전체가 기뻐할 거야. 너희들이 곧 대한민국의 미래니까.
자, 드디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제 체육대회를 끝나고 오늘 첫 수업이었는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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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맞아요. 하지만 어? 얘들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 브이로그 촬영 중인데 너희 나와도 되지?
네, 가능하죠.
응, 얼른 앉아 앉아. 자, 여러분, 특별 게스트들. 이 친구들은 제가 소담동에서 멘토멘티 활동을 하면서 딱 찾아낸 우리 귀엽고 똑똑한 후배들입니다. 귀엽죠? 자, 자기소개 한 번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비주 선배 후배 이윤송.
저 배은호입니다. 아하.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동적인 장면입니까? 선배가 길을 열어주니 후배들은 그 길을 따라가고, 학생들이, 선생님들이, 학교가, 이게 얼마나 멋진 장면입니까? 이게 바로 세종미래학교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선배님. 진짜 저희도 많이 도움이 되고 싶어요.
그럼 이게 바로 우리의 세종미래학교야.
짜잔! 여러분, 오늘 비주의 하루 잘 보셨나요? 저는 오늘 너무 꽉꽉 보내가지고 하루가 완전 알차요. 어? 여러분, 세종에 소담고 말고 또 다른 이음형 미래학교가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바로바로 저기 보이시죠? 해밀초중고예요. 유초중고가 하나로 연결된 우리 세종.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저와 친구들도, 선생님도, 학교도, 마을도, 나무도, 새도, 고양이도 모두가 공동체 속에서 협력을 통해 서로의 특별함을 찾는 걸 도와주는, 저는 이곳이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